집중적으로 창조냐 진화냐 이 문제는 집중적으로 함께 다뤄야 할 공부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까지 계속하겠습니다. 창세기 대 진화론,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창조는 이미 끝났습니다. 성경은 여섯째 날에 모든 창조 작업이 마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1절부터 3절에 이같이 하늘들과 땅의 그것들의 모든 군대가 완성되니라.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자신의 일을 끝마치시고 자신이 만든 자신의 모든 일에서 떠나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히 구별하셨으니 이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하며 만든 자신의 모든 일에서 떠나 안식하셨기 때문이더라. 하나님의 창조 작업은 여섯째 날의 마지막 부분에서 끝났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시작하신 모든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현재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화해와 구속사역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창조에 관한 진화 과정을 사용하셨다고 믿는 사람들을 유신론적 진화론자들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자연세계 속에 돌연변이, 그 유전자 내의 실수나 변화, 이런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 그러니까 적자 생존 등을 관찰하고 이것들이 진화론 구조의 일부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충분한 시간만 주어진다면 자연 선택이나 돌연변이가 생명체를 한 종류로부터 다른 종류로 바꿔 놓을 수 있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진화론자들이 추구하는 바는 한마디로 오늘날 자기들이 관찰하고 있는 과정들을 이용하여 과거를 추측하려는 것입니다. 그들은 수백만 년이 넘게 걸리는 이러한 과정들이 진화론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포함한 모든 생물체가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진화 과정을 사용하셨다고 말하는 크리스천들은 실제적인 문제들을 갖고 있습니다. 만일 지금 이 시간에 진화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다면, 즉 하나님께서 진화를 통해 창조하시지 않고 있다면 그들에게는 진화가 과거에 발생했었다고 말하기 위해 과거를 추측해 볼 근거가 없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현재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대 진화론은 지금도 진화가 계속되고 있다고 믿고 있고, 따라서 이 가설에 따르면 사람도 여전히 진화하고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만일 어떤 크리스천이 진화론을 받아들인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진화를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지금도 진화를 통해 창조하고 계셔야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 과정을 이미 끝마쳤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신론적 진화론자들이 갖고 있는 실제적인 난제인 겁니다. 창조는 이미 끝났습니다. 여섯 번째, 아담은 흙으로부터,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을 만드신 것에 대해서 창세기 2장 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 어떤 사람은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다고 하니까 사람이 흙이라는 것을 증명해야 하지 않느냐고 하는데 그것은 죽어보면 압니다. 화장장에 가보면 알아요. 사람은 모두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갑니다. 아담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2장 21절부터 23절에 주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은 잠에 빠지게 하시니 그가 잠들매 그분께서 그의 갈비뼈 중 하나를 취하시고 그것 대신 그 주변에 살을 메우신 뒤 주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취한 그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녀를 남자에게로 데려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이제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그녀를 남자에게서 취하였으므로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그렇죠? 인류 최초의 여인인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진화론을 믿는 크리스천들은 창세기 2장 7절에서 나오는 이 흙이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진화 과정을 시작하실 때 사용하셨던 화학 성분을 대표한다고 말합니다. 즉 그들에게는 창세기 2장 7절이 진화론에 대한 요약, 곧 화학성분으로부터 인류가 형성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에 지나지 않은 그런 구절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신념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극복할 수 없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흙에서 사람을 창조한 것이 화학성분에서 사람을 창조한 것을 뜻한다면, 그렇다면 갈비뼈로 이브를 만드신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일관성을 유지하려면 이에 대해 적당한 설명을 해야 하는데 사실 진화론을 믿으면서 여기에 대해 일관성 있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브는 흙으로부터 직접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완전하게 기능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성경은 이제 흙으로 돌아가리라 말씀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창세기 2장 7절의 흙이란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셔서 사람 혹은 사람의 조상으로 만든 어떤 짐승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이 하나님께서 흙을 취하셔서 아담을 만드셨다고 하는 것을 유인원이 진화되어 사람이 된 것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창세기 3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땅으로 돌아갈 때까지 네 얼굴에 땀을 흘려야 빵을 먹으리니 이는 네가 땅에서 취하여졌기 때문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려고 사용한 흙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려 하셨을 때 사용했던 유인원 같은 창조물을 뜻한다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에 따라 우리 인류를 만드는 데 사용된 흙은 우리가 죽게 될 때 우리가 되돌아가야 할 곳이어야 합니다. 그런 이론대로라면 우리가 죽게 될 때 과연 우리는 어떤 동물로 되돌아갈까요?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우리는 죽게 되면 흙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요. 우리가 되돌아가야 할 땅의 흙, 바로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처음에 창조된 것입니다. 우리는 흙이니까 죽음으로 우리의 몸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여덟 번째, 창세기는 정확한 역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창세기는 단지 상징적인 이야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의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화론자들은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창조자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 뿐이며 실제로 거기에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진화 과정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창세기가 거의 다 상징적인 단어들로 쓰인 것이라고 말하는 소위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죠? 그러나 창세기가 단지 상징적인 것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적용하게 될 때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자이심을 우리는 어디서 배우는가? 우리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처럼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고 하는 그 말씀에서 배웁니다. 그런데 그것은 문자 그대로이고 나머지는 상징적인 것이라면 일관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상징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의 말씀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성경의 모든 교리는 창세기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근거를 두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 교리에 대해 연구하게 되면 궁극적으로 모든 교리들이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기원에 관한 책이 창세기구나. 기원에 관한 책인 창세기에 근거를 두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19장 4절부터 6절에 보면은 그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처음에 그들을 만드신 분께서 그들을 남성과 여성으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런 까닭으로 남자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그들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 하신 것을 너희가 읽어본 적이 없느냐? 따라서 그들이 더 이상 둘이 아니요 한 육체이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결합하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라 말씀했죠. 결혼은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까? 창세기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첫 번째 결혼은 아담과 이브의 결혼입니다. 그러므로 결혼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 기원이 적혀 있는 책인 창세기에서 문자 그대로 결혼의 기초와 기원에 대해 이해하고 그대로 믿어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죽음 그리고 죄의 대가인 피 흘림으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이것에 대한 기원과 근원도 창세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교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창세기 안에 기록된 교리들의 근원을 바르게 이해해야만 합니다. 만일 창세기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기독교 교리에 대한 근원도 없어지게 되고 따라서 다른 교리들도 더 이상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조입니까? 진화입니까? 우리는 온전한 창조론을 믿습니다. 진화론적 창조론은 잘못된 가르침이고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창조론을 믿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